이 곡은 예수 행진곡 중에 14번째 잠시 멈춤에서 시작하는 흰옷 입은 무리들, 그 중에 첫 번째 소절입니다. 흰옷 입은 무리들 종려가지 손에 들고서 주님 앞에서 외치는 구원의 함성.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 있도다. 구원하심이 보좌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구원하심이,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어린 양에게 있도다. 아멘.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예수 행진곡은 아카펠라로 주님께 찬양을 하면서 행진을 하는 행진곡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비아 돌롤로사 골고다 언덕을 십자가 처형길에 오르는 주님께서 14번의 잠시 멈춤이 있습니다. 예수 행진곡은 이 14번의 잠시 멈춤, 멈춤과 멈춤 사이에 각기 다른 장르의 예수 행진곡을 아카펠라로 준비했습니다. 거듭나는 자, 어린 양의 피로 옷을 씻어 하얗게 되어가는 과정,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짊어지고 주님의 길을 따르는 여정을 만들었습니다.
총 소요 시간은 153분이요. 2시간 33분에 걸쳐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이 153이라는 숫자, 2시간 33분에 걸쳐 진행되는 이 예수 행진곡의 이 숫자는 베드로가 주님의 말씀에 의거하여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자 건져 올려진 물고기 숫자 153입니다. 예수 행진곡은 언제, 어디에서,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말하겠습니다. 언제 시작하느냐? 1년 12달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매일같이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어디에서? 바로 자기가 서 있는 그 자리, 오후 2시 33분에 스마트폰 그 시간에 맞춰서 예수 행진곡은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이 2시 33분에 시작하는 이 나침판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2시 33분이라는 기준점이 매일같이 지구 한 바퀴를 돌아갈 때 그 기준점에 그리스도의 띠가 매일같이 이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띠는 매일같이 주님을 향하여 묵상하고 믿음을 달라는 그러한 외침의 소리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멀어지고 어떤 때는 가까워지고 이렇게 우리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믿음이 그렇게 호락호락 우리 곁에 가까이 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매일같이 단 조금이라도 예수 행진곡으로 주님 곁에 가까이 가는 그러한 취지에서 예수 행진곡은 진행될 것입니다. 많은 관심 그리고 후원, 협찬기도 부탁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골짜기마다 돋우어지며 산마다 언덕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아니한 곳이 평탄하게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하니 이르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드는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붑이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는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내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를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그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아멘, 할렐루야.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보라. 내가 붙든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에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나 여호와가 의로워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눈먼 자들의 눈을